시청자 여러분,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수급대장입니다. 네오셈이 이제 다시 갈 거다라고 예상을 해서 한창 그냥 냅뒀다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가지고 가고 있는데 연속적으로 지금 양봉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거의 새끼 왜 이러지 싶지만 그래도 뭐 고맙다. <laughs> 벌써 20% 넘었어요, 수익률이. 근데 어쨌든 간에 제가 지난번에 1월 2일 날 영상 올려드렸을 때 이렇게 매수를 다시 더 했다라고 유튜브 자막 키워서 보여드렸는데, 이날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핵심 포인트는 이게 터지면 대폭등을 한다라고 한 거였는데 이게 도대체 무엇이었을까? 보신 분들 계십니까? 예, 보시다시피 HBF 관련된 내용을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지금 이거에 대한 내용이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시장에도 오픈이 되지 않았다는 건데요. 어쨌든 간에 희한한 거는 삼전이랑 SK하이닉스가 미친놈처럼 올라가고 있는 건 맞은데 이거 HBF랑 관련된 종목으로 지금 제가 좀 점 찍어놨던 몇몇 종목들이 더 있었거든요. 근데 네오셈도 그렇고 지금 다 같이 가자를 보여주고 있는 거 보니까 한번 터지긴 터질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오늘 젠슨황 우리 깐부께서 새벽 6시에 뭐 했어요? CES 기조연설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왔던 내용들이 네오셈에 지금까지 나왔던 내용들을 종합해서 26년도를 기대할 수 있는 내용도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HBF 관련된 내용이 아니라 요거 내용을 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BF 궁금하신 분들은 뭐 제가 올려드렸던 한미반도체나 엑시콘, 네오셈 이 세 영상 보시면은 다 설명드려놨으니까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로봇 참 귀엽죠. 네. 어쨌든 여기서 젠슨황이 나왔던 게 뭘 얘기했었냐. 되게 많았는데 루빈 GPU를 공개를 했었습니다. 루빈 GPU. 근데 이제 여기서 재밌는 게 그 루빈 관련돼 가지고는 작년에 이미 얘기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26년도에는 저거를 공개를 하면서 양산을 조금 더 본격화하겠다라는 거를 말을 한 것 같은데 25년도에 여러분들 기억나시겠지만 GPU 중에서도 예를 들어 현대차에서 그랜저가 아니라 이제 제네시스급이라고 할 수 있는 프리미엄, 그게 이제 블랙웰인데 블랙웰보다 전력은 적게 먹으면서 연산이나 언어 모델을 학습시키는 LLM 관련된 기능은 더 늘렸다. 이제 그게 지금 오늘 발표했던 루빈 관련된 내용인데요. 이 루빈 같은 경우도 네오셈이랑 지금 26년도에 무엇을 기대하냐면은 GPU가 나왔어. 근데 제가 HBF를 말씀드렸을 때 이거는 낸드 플래시인 SSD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근데 이제 요거 말고 지금 삼전이랑 SK 하이닉스에서 난리치고 있는 게 뭡니까? HBM4 이게 탑재되는 겁니다. 루빈에 이게 탑재가 돼요. 그리고 네오셈 같은 경우에 작년도 10월 달에 여러분들 뉴스 기억나십니까? 이렇게 보시다시피 CXL 3.1 메모리 검사 장비 개발 마무리 단계에서 고객사와 협의를 하고 있다라고 뉴스가 나왔었습니다. 작년도 10월 달이에요. 이게 CXL 4.0까지 나왔거든요. 근데 이거는 10월 달이 아니라 작년 11월인가에 한 번 더 얘기가 나오긴 했는데 아직까지 이거는 이제 개발이 완료가 됐다라는 거고요. 3.1이 지금 상용화 단계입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루빈 같은 경우도 지금 3.1을 쓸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걸 지금 종합해서 한마디로 얘기하면 새로운 GPU가 나왔는데 새로운 HBM4를 갖다 탑재하고 그리고 지금 상용화 단계에 있는 CXL 3.1을 같이 할 거다. 근데 이 루빈이 양산을 언제 한다? 이번 연도에 한다. 그러니까 지금 네오셈도 그렇고 다른 CXL 종목들까지 지금 기대감으로 일단은 수급이 바뀌고 있는데 이게 대폭발을 하려면은 제가 봤을 때는 말씀드렸던 HBF 관련된 내용이 이제 CXL이랑 같이 엮여서 나왔을 때가 최고 좋을 것 같고, 어쨌든 간에 CXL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한참 해먹고 나서 벌써 이제 개발이 어느 정도 완료가 된 다음에 2.0 버전에서 3.1까지 나오고 지금 4.0까지 나오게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요거는 패스하고 요거를 이제 새롭게 나온 GPU에다가 집어넣어갖고, 요즘에는 이제 그렇죠. GPU 같은 경우가 전력을 졸라게 먹는다고 했었으니까 전력을 적게 먹으면서 성능을 끌어올릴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에 맞추다 보니까 그렇게 탄생한 게 루빈인 것 같은데, 어쨌든 그 루빈에도 HBM4 갖다 넣어야 되지, CXL 3.1 갖다 넣어야 되지, 네오셈 검사 장비가 매우 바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게 관련돼 가지고 CXL 난리 났었을 때 엄청나게 올라갔었잖아요. 그럼 26년도에 이제 저 엔비디아와 콜라보를 할 수 있다라는 한국 반도체 시장에 대한 기대감으로 만약에 조성이 된다 그러면은 삼성전자가 지금 저렇게 올라가고 SK하이닉스가 오늘 72만 원 갔던 그런 모든 것들이 다 이해가 됩니다. 지금은 솔직히 이해가 잘 안 돼요. 왜 저렇게까지 올라가는지 <laughs> 그냥 이해가 안 됩니다. 근데 이제 네오셈이 만약에 저렇게 SK하이닉스랑 삼성전자의 질주가 좀 멈추고 옆으로 횡보하면서 이제 그 밑에 있는 소부장 애들이 움직이기 시작한다 그랬을 때는 이거 좀 많이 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이번에 제가 보내드렸던 매수 타점을 놓치셨다고 하더라도 매도를 잘 해야 됩니다. 일단은 얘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라는 거를 생각을 했을 때 여기 앞에서 이제 전고점이잖아요. 이게 차트상 봤을 때. 그 다음에 또 전전고점도 있고 매물대 뛰어넘어야 될 게 많습니다. 어떤 매물대를 맞고 떨어질지 아니면은 그대로 뚫어버릴지 몰라요. 네오셈 체력이 만들어가는 걸 봐야 되고 돌파할 때 재료가 뭐가 붙는지 봐야 됩니다. 그걸 누가 보내드립니까? 제가 보내드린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도 매매 짬밥이 좀 12년 차니까 오래 들어갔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단어 하나 수급이라고 적어서 010-7666-8354 여기다 한 통만 보내시면은 제가 보내드리는 타점을, 매수는 이제 끝났으니까 매도를 보내드릴 건데, 분할 매도를 했어. 그럼 눌렸어. 그럼 또 매수할 겁니다. 그러니까 추세를 타게 되는 거니까 매수와 매도를 반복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킨다. 그게 제가 있는 종목 뽕 뽑아야죠. 그죠? 잘 아는 종목을 뽕 뽑아야지 모르는 종목 하는 것보다는 그게 100배 낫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수급이라고 보내시라고 말씀드리고, 타점 무료 대신에 제 영상 많이 봐주시면 된다라고 아까 말씀드렸나요? 기억이 안 나네? 하도 열심히 설명하다 보니까. 어쨌든 제가 타점 보내드리는 게 지금 네오셈만 있는 게 아닙니다. 여기에는 많은 종목들이 있는데요. 지금 종목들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는 것들 많이 있는데, 어쨌든 여기 있는 것들은 지금 진행 중인 종목이니까 영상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전에 더 많은 종목들을 얼마나 어떻게 수익이 많이 났었는지 잠깐 보여드릴 테니까 보고 오시면 네오셈 지금 현재 자리하고요. 수급 체크하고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010-7666-8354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1, 2, 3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2014년 상한가가 15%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25년도 올해죠. 3월 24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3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100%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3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3 플러스 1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DSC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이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AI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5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AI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4,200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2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4월 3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4월 3일 날 4,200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AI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3 플러스 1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8,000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8,000원. 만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140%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4월 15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4월 15일 7거래일 만에 140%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2번 자리라고 했던 DSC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9개 정도밖에 안 돼요. 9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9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AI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자리를 지키는 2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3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3 플러스 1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62,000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30,700원 매수가에 62,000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30,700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30,700원 4월 10일 여기고요. 그리고 5월 16일, 요 날이 5월 16일입니다. 62,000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보시고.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100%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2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BHI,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20,300원이었습니다. 요날 4월 18일이거든요. 4월 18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AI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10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6월 17일 보시면 6월 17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47,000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140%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6월 17일 날, 지금도 또 50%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6월 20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AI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현재 자리를 볼 때는 주봉, 월봉을 보는 게 좋는데요. 일단 주봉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얘가 CXL 때문에 올라왔던 그 섹터 수급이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보시면 CXL 아직 안 죽었다라는 게 이때까지 다시 안 내려왔잖아요. 그런 것들로도 판단이 가능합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지금 장기 이동 평균선이 밑에서 돌고 있다가 이제 드디어 만남의 광장이 발생을 해서 양평 만남의 광장에서 지금 대관령까지 갔습니다. 대관령 넘었으니까 이제 동해바다 보러 가야죠. 예, 아주 푸른 불기둥이 솟아오르는 거를 용오름을 한번 보러 가야 되는 건데, 어쨌든 간에 지금 여기 앞에 여기도 전고점, 전고점, 전고점이 겹치는 부분이 있네. 13,000 라인. 그 위에 겹치는 부분 언제? 15,000 라인, 그 위에 17,000 라인, 그 위에 가면 2만 라인까지 있습니다. 17,000 라인을 돌파를 하면은 네오셈의 역사적 신고가가 되는 건데요. 월봉으로 봤을 때 월봉이 지금 졸라 예쁩니다. 예, 10점 만점에 한 9점 정도 되는 그런 월봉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잘 이해가 안 되시나요? 예, 제가 봤을 때는 10점 만점 중에 9점이 맞습니다. 그래서 아주 아주 유력하게 돌파가 나올 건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돌파 이렇게 꼬리로 달고 나오면 아주 곤란합니다. 그죠? 매도를 안 했어. 떨어졌어. 진짜 열받죠? 매도를 했어. 날라가. 이거는 뭐 덜 열받긴 해. 전에 거보다는. 하지만 아쉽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어느 자리에서 분할 매도를 하고 어느 자리에서는 분할 매도를 안 해도 되는지, 끌고 가봐야 되는 건지, 그런 것들을 제가 타점으로 다 보내드리고 있고, 어차피 제가 매매하는 관점을 공유해드리고 저도 매매를 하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저 매매 한 30개 했거든요. 단타로. <laughs> 여러분들 가능하세요? 저 영상 찍고 뭐 하면서 전부 다 뉴스 보면서 단타까지 치고 스캘핑도 하고 하는 거라서 저는 올라운더가 다 가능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도 타점 보내드리는 게, 그래서 딱 보면은 아, 지금 여기서 보내야 된다 뭐 이런 게 있으니까 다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문자로 수급 단어 하나만 보내서 이제 010-7666-8354. 제가 매매를 뭘 했는지 그냥 뭐 시초가 매매 하나 한 것만 보여드릴까? 일단 제가 너무 많이 매매가지고 기억이 안 나네. 그리고 buy sell이 너무 많아요. 그래가지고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경창산업을 시가했습니다.
이것도 뭐 잡주긴 한데 점상 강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위에서 잠깐 하긴 했었는데 이게 아니라 여기 앞에 네, 시작하자마자 매수해가지고 상한가에 팔았습니다. 11%. <laughs> 네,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보내는 타점들도 제가 매매하는 관점의 공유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된다라는 거. 그리고 월봉 이쁘고 주봉보다는 월봉이 더 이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갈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해요. 뉴스만 좀 제대로 붙어주고 지금 확인한 게 뭐가 있죠? HBF 그리고 CXL 관련된 거 2026년도 6년도 GPU 새로 나온 루빈과의 콜라보 뭐 이런 것들을 기대해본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단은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